자, 오늘 승선 이십일 일차 그리고 이 항차의 오 일차 daily newsletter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십칠 도 다섯 시 사십구 분 이미 해는 떠 있고, 어, 다섯 시 오십육 분에 해가 집니다. 이제 밤과 낮의 길이가 거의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자, 베트남 비자 계속해서 똑같은 얘기 나오고 있죠. 오늘은 보컬리스트 루벤? <clears throat> 레우벤? 예, 이런 게 있고 일곱 시, 아홉 시에 있는데, 어, 한번 시간이 되면 보도록 하고요. The Quiz Game Show. 이게 퀴즈 게임 쇼, 아, 요거 읽는 거면 되게 어려운데 그래도 가능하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십 년대 디스코 파티가 오늘 있어요. 아홉 시 사십오 분 블리스 라운지입니다. 오늘 역시나 아침에 스트레칭 참여할 거고 캔버스 매일 있죠. Sea Day 날은. 오늘 스시 making을 하는데 저번에 한번 봤기 때문에 뭐 다른 게 있으면 오늘은 다른 걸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Deal or No Deal 게임 Sea Day마다 하고 있고 오늘 이제 꼭 참여할 거 한 시에 Latitude exclusive 칵테일 파티인데 뭐 골드 등급 이상, 실버 등급, 그러니까 웬만큼 크루즈 탔던 사람들은 다 초대돼서 갈 수 있는데, 음, 가면 여기는, 음, 많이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꼭 참여하도록 할 겁니다. 힙합 댄스 클래스가 세 시에 있습니다. 그 다음 댄서랑 같이 하네요. 끌로에랑. 그 다음에 잭팟 빙고. 그 다음에 요 또 게임 또 있어요. <clears throat> Pub trivia도 있고 가라오케 슈퍼스타 이 라운드인데 아, 너무 노래 잘하는 사람이 많아서 모르겠습니다. 참여할지 말지. 아, 자신이 없어요. 이제는. <laughs> 아는 노래도 없고 이제. <laughs> 그래도 뭐 기회가 되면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또 얘가 지 맘대로 움직이네요. 자, 이제 아까는 주요 행사들이었고 시간별로 general 이런 거 있고 게임 trivia 열 시에 역시 예, ten minutes mystery 있고 morning trivia 있고 닌텐도 스위치 게임 있고 뭐 별 대단한 건 없네요. Brain Race 게임쇼 요거보다는 저는 Latitude 파티를 갈 겁니다. 거기 갔다가 visual trivia Bird Around the World. 야, 이거 한국말로는 아는데 영어로가 어려운데. 그 다음에 미스비셉, 오늘 날씨 봐서는 미스비셉 힘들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올라는 가보겠습니다. Pub trivia 여섯 시 십오 분 있고 보컬리스트 공연, The Quiz Game Show, 가라오케 슈퍼스타 이 라운드, 칠십 년대 파티, 가라오케, 이렇게 저녁 일정이 되겠습니다. 뭐 다른 날 Sea Day하고 크게, 크게 다른 점은 없으니까 뭐 평소처럼 지내면서 또 솔로 traveler 미팅까지도 참여하면서, 어, 재밌게 오늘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모닝 스트레칭과 체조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Important that you don't get hurt. Okay? So one second.
오늘은 카밀라가 진행합니다. 자, 오늘도 스트레칭 이후에 morning trivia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morning trivia의 호스트는 에인젤입니다. From China.
It's a little bit early, that's okay.
자, 여기 또 블리스 라운지에서 예, 닌텐도 스위치로 볼링 토너먼트 합니다.
Who's gonna be the first one to play? Come on. I'm gonna I'm gonna show you everything. Come on.
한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저는 한동안 저기서 저 뭔지 몰라요. 저거 하고 있다가 저기 한국 분들 지금 쭉 shuffleboard 제가 알려드렸거든요. 그래서 아주 재밌게 즐기고 계십니다. 뭐 할지 몰라서 와, 너무 무료해 하시고 저도 좀 심심했던 차에 같이 이렇게 한국 분들하고 같이 shuffleboard도 하고 저 테니스 비스무리한 것도 하고 저거 뭔지 모르겠어요. 예, 했는데 어려웠어요. 바람도 많이 불고. 재밌게 하고 계시죠? 뿅! 우리 한국 분들. <laughs> 잠시 뒤 스피나커 라운지에서 Latitude 파티를 하는데 벌써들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 쭉 줄 서 있습니다. 입구가 여기 하나입니다. 곧 입장을 할 것 같습니다만 줄이 깁니다. 빨리 들어가야 할 텐데 술 한 잔이라도 더 먹어야 되는데요. 아, Latitude 파티에 왔고 선장님하고 뭐 이렇게 어, 시니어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있습니다. 쭉 이렇게 도열해 있고 이렇게 공연하고 있죠. 네. 그리고 저희를 위한 음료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officer들 이렇게 쭉 있어요. 자, 어디로 갈까? 여기로 가야겠다. 자, 아직 제가 아는 친구들은 안 왔는데, 아, 지금 에드리안하고 오네. 이렇게 서빙도 해주고요. 뭐 마가리타부터 해서 뭐 요거는 버건 뭐 버번 뭐 뭐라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Black Russian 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요거는 예, 쌈이 생일이라고, 이야, 이백 달러 할인 쿠폰이에요. 야, 생일이면 이런 것도 주네요. 음, 좋습니다. 생일이신 분들은 이런 것도 꼭 챙기세요. 뭐 케이크도 챙겨줍니다, 식당에서. Thank you. <laughs> 빅토리아가 어제 우리 여행한 거부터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laughs> 야, 저기 우리 갔던데 어제 같이 여행했던 거고 어디 있어 내 거? 아, 예, 저 여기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우리 같이, 네, 같이 밥 먹었죠, 이렇게. <laughs> 예. 뭐 그냥 소개들 하고 있습니다.
네. Choose one everything. This is non-alcohol.
This is not guava juice. No alcohol. Uh, with uh, soda.
음. I don't know.
Juices.
<laughs> This is uh, bourbon, bourbon, blah blah. This is Black Russian. <laughs>
Yeah, the soda's on top. You gotta mix it.
계속 소개하고 있죠?
And next, we have the person who is in charge of the largest department on board. That is our hotel operations. Our general manager all the way from Croatia. Let's give it up for Miz Vesta.
음.
What you say hi to me?
오!
From uh, Croatia.
여기 있어요, 이제.
On board, we have our chief engineer. Let's give it up for Alexander all the way from Ukraine.
왜? 에이!
Our staff captain here today, this person is in charge of safety and security on board all the way from Guatemala, Miss Eliana.
오!
And this person, of course, needs no introduction. This is the master of the vessel. We have our captain today, all the way from Croatia.
No, sparkling wine.
오!
Ask for sparkling wine and I get sparkling wine.
네, 이렇게 소개를 했고 이제 이러고 갑니다, 얘네들은. <laughs> Bye. <laughs> 그런데 이제부터는 음악 들으면서 술 먹으면 됩니다. 이게 끝입니다. 거의 끝일 겁니다, 이게. 오늘은 visual trivia고 어, Bird Around World예요.
Let me see how many groups do we have?
요거는 그림 보면서 네, 새를 어떤 새인지 이름 맞추는 겁니다.
Three, five, six. Okay, that's all. <laughs> Okay, so uh, now it's time for our visual trivia.
아, 저는 카밀라한테 저지로 뽑혀서 여기 왔습니다. 이제 bicep, Miss Bicep. 에 <laughs> 에, 둘, 넷, 여섯, 여덟 명의, 에, 일곱 명의 참가자가 있... 이야! <laughs> 음, 예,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에, <laughs>
I want to know, to know you better. So, let's see.
음, 예, 요 일곱 명의 참가자들이, 네, <laughs> 예, 육체미를 과시할 겁니다. 엑서사이즈하고 여기 루이지애나, 텍사스, 루이지애나, 뉴욕, 뉴욕, 예, 마이애미, 아, 플로리다, 오스트리아, <laughs> 예, 다 기억합니다. <laughs> 오, 좋았어.
Let's go to the next one.
어.
Hey, hey, some arm over there. Hey, woo, going down. Oh, oh, my God.
어.
Hey, hey, some push-ups there.
어.
Yeah. Whoa, all of you are doing an amazing job. Hey, hey, oh, look at that going down.
어.
Showing some arm there. Oh, I love it.
아.
Go to the next contestant. Yeah, some arm right there. Some muscle. Love it. Hey, hey, hey.
에, 에.
Woo! Some, some.
아, 아.
Oh my God. Some push-ups too. Doing an amazing job.
아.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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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후. 후. 아.
Good job, contestant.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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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예. Good.
And the last contestant from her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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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아, 심상치 않아요, 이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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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hey, hey.
아!
Let's go. You can do it.
아!
Yeah.
에!
That was amazing. Please give it up for all my contestants.
예!
Okay, good job, my ladies.
예! 아!
Amazing.
저희가 나- 남자 남자 저지 세 명이 최종 결승 세 명을 contact을 했습니다.
Okay. Good.
저까지 해서 요 세 명이에요.
Again, give me your names.
요 세 명이 홀 한 바퀴를 돌면서 walking을 할 겁니다.
Terry. Terry Janet.
네.
Terry Janet and Priscilla. So who's going to start first? Okay, oh, Soul is going first. D J, give me some good music.
오! 와!
Not yet, not yet. Just give me one second.
Not yet, not yet. 아직 아닙니다. 아.
Just one for one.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겁니다. 예. 어, 플로리다 잘했는데, 내가 pick했는데. 아! 와! <laughs>
Oh yes, pay attention to the cowboy.
와! 와! <laughs> 와, 압도적이다, 압도적이야. <laughs> 아, 아, 거의 승부는 났습니다. <laughs> 아, 아, 뭐 한 바퀴 도는 게 의미가 없어요. 아, 저희는 심사가 끝났습니다. 우리 저지들이 <laughs> 브라질, 잉글랜드의 저지들이 코리아와 함께 결정을 했습니다. 네, 마지막 즐기고 있습니다. <laughs> 아.
You, you so Korea, yeah?
<laughs>
We have three prizes, right? But only one of them is going to be the big prize and the big title. Okay, so we have three titles. We have Miss Biceps, we have Miss Talent, and we have Miss Sympathy.
음, bicep, talent, sympathy.
Okay, so our judge decide that the big prize is going to be for Miss Talent.
<laughs> 세 개의 상을 다 줍니다. 결승에 오른 세 명.
They say the Miss Talent was the best, so Miss Talent is going to receive the prize, the big prize. But you maybe ask, who is Miss Talent?
Big prize.
So I'm going to start with Miss Biceps. Who do you think is Miss Biceps? Do you think it's right here? Do you think it's right here?
음.
Or do you think it's right here?
에.
Okay, so for the explanation of my judges, they say that she had the best biceps, so Miss Biceps is right.
<laughs> 오!
Yes, for her, we have some cigarettes.
예. 아.
Yeah, his playing card from the region.
<laughs> 예, 떼거 카드 받았습니다.
Congratulations. Don't smoke here, don't leave us.
<laughs>
Okay, let's go with the next one, that is Miss Sympathy.
Sympathy.
Miss Sympathy.
Sympathy.
So, our judges say that she have a great attitude, she have amazing steps.
<laughs> 음. 야. <laughs>
So Miss Sympathy is going to be right here.
예.
Congratulations for her.
오.
Again, another cigarette.
네, 중요한 게 일 등이죠, 일 등.
That means that our Miss Talent is right here.
미스 탈렌트. 오! 압도적이었습니다. 티셔츠. <laughs>
Give it up for all the winners. How
예!
And also our judges, of
<laughs> 네, 또 한동안 물놀이를 즐기고 방에 왔습니다. 오니까 베트남 landing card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저 받은 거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호치민에서 바, 어, 배로 돌아올 때까지 요 landing card를 갖고 있으란 얘기입니다. 나갈 때도 갖고 나가야 되겠죠? 뭐 그거 왔습니다. 그리고 미국 사람들하고 이런 애들은 오십 달러씩 비자 fee가 부과가 돼 있어요. 네, 저희는 필요가 없죠. 저희는 그냥 가면 됩니다. 하지만 삼 개월 이내 재방문할 때는 베트남은 저희도 똑같이 뭔가를 더 부과를 해야 되니까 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뀌었나 모르겠네요. 자, 오늘도 저녁 먹기 전에 또 공연 보기 전에 pub trivia 보러 왔습니다. 잠시 뒤 십 분 뒤에 진행합니다.
Show that can be described in four words.
공연은 필리핀에서 온, 어, 보컬리스트 공연입니다.
One glorious musical celebration.
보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welcome to the stage.
자, 오늘 게임쇼는 퀴즈쇼입니다.
It's a pleasure. <laughs> It's a pleasure to see you here on the Bliss Lounge.
저는 사인을 안 했고 아드리안 거를 제가 대신 넣습니다.
Again, my name is Camila, all the way from Colombia, part of your cruise staff team here on board of the Norwegian Sun.
그것도 예, 크루징 덕으로 넣었어요. 불러줘야 될 것 같아요. 크루징 덕을 넣었으니까.
And welcome, welcome again.
아드리안이 제 이름을 넣어서 빵 마이너스 오백 점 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한번 복수해야 되는데. <laughs> 캐그니에서 저녁 식사하고 있는데 생일이에요. 오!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크루즈 여행가 로밍입니다. Good morning. 자, 오늘 승선 이십이 일차인가요? 이십이 일차 아침이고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서, 어, 오늘도 육 층으로 왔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항차의 여섯 번째 날. 아, 오늘이 지나면 또 이 두 번째 항차의 절반도 꺾입니다.